안녕하세요. 오늘은 엔바이 뉴트리라이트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톡톡 씹히는 색다른 식감, 맛있고 간편하게 충전. 보시면 어, 내가 알던 그 젤리가 맞는데 모양이 조금 바뀌었죠? 내 몸의 풀파워 면역 젤리가 조금 더 다양한 기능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어떤 면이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한 아연이 첨가되었고요. 항산화 비타민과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고요. 화이트 치아씨드가 들어있어서 톡톡 씹히는 색다른 식감까지 느낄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항산화 기능 성분인 아연, 셀렌, 망간, 몰리브덴, 비타민 A, E, 비 투, 비 식스 등 여덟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달콤한 젤리 하나에 쏙쏙 들어있고요. 화이트 치아씨드가 들어있어서 톡톡 씹히는 색다른 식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부원료로 엄격하고 꼼꼼하게 만들었는데요. 기본적인 항산화 비타민과 미네랄을 듬뿍 넣은 것에다가 black elderberry, 포, 표고버섯 균사체 추출 분말, 시트러스 추출물, 아세로라 농축물 혼합물로 꽉 찬 내 몸의 면역을 채우기 위해서 가장 엄격하고 까다롭게 만든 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 몸의 풀파워 면역 젤리는요, 여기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복숭아 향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달콤 복숭아 맛 젤리에 오독독한 치아씨드까지 정말 식감과 그리고 영양을 듬뿍듬뿍 채워주는 면역 젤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가볍고 건강한 상큼 자몽 다이어트 차인데요. 어? 이름만큼도 정말 상큼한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제가 소개시켜드릴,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스키니 버닝 상큼 자몽 시네트롤입니다. 이름에서와 마찬가지로 상큼하게 다이어트 하실 때 도움이 되는 제품인데요. 체지방 조절에 도움을 주는 자몽 복합 추출물 시네트롤이 들어있고요. 에너지를 위해서 비타민 B군 육 종의 복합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원료로는 L-아르지닌, L-카르니틴, 아세로라 농축물까지 들어있어서, 어, 이십 칼로리, 한 포에 이십 칼로리로 가볍게 내 몸의 지방들을 아웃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시네트롤, 요즘 많이 핫한 이름인데요. 과연 시네트롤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폴리페놀을 함유한 백 퍼센트 식물성 자연유래 소재를 말합니다. 체지방 감소 효과를 입증했고요. 십이 주 섭취 결과 체중 약 이 점 육이 킬로그램 감소, 체지방 구 점 칠 퍼센트 감소라는 놀라운 인체 적용 실험의 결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원료명으로는 자몽 추출물들 복합물 시네트롤이라고 하고요. 이 제품은요, 식약처 인정 개별 인정 원료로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원산지는 프랑스고요. 기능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일 섭취량은 구백 밀리그램 이내이고요. 지표 성분으로는 나린진, 헤스페리딘, 그리고 과라나 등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시네트롤은 어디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자몽은 약 이천오백 퍼센트, 오렌지에는 육천 퍼센트가 넘을 만큼 가득가득 들어있는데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시네트롤 성분은 기능성 원료인 자몽 추출물 등 복합물로서 인체 적용 실험 결과를 마쳤습니다. 어떤 어떤 실험을 했냐면요. 복부 지방은 감소할까? 허리 둘레는 감소가 될까? 엉덩이 둘레 감소는? 이런 비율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체중 감소가 확인되었고요. 복부 지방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십이 주 동안 구백 밀리그램을 섭취했을 경우의 평균치이고요. 물론 걷기 운동을 병행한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놀랍지 않으신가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시네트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체중 감소, 복부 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비엠아이 감소, 허리 둘레 감소 등 여러 가지 유익한 결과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 우리가 면역도 챙기고 다이어트도 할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제품을요, 신제품 출시 프로모션으로 묶어보았습니다. 암웨이 신제품 출시 프로모션은요, 내 몸에 풀파워 면역젤리 하나와 스키니 버닝 상큼자몽 시네트롤 하나를 구매하시면요, 밀당 그만 가꾼 프로틴 쿠키 미니 하나와 내 몸에 풀파워 면역젤리 미니 하나를 선물로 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선물로 드리는데도요, 신제품 출시 프로모션 가격은 오만 삼천구백 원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한 달에 오만 삼천구백 원으로 내 몸에 면역도 챙기시고요. 그리고 필요 없는 지방도 아웃시켜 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오늘은 저와 함께 엔바이 뉴트리라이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